엠아이앤뉴스입니다. 3부 시작합니다. 2021년 국감에서 2015년부터 2020년까지 231억 원을 투자한 베란다형 태양광 미니발전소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가 예상치의 5분의 1에 불과한 것이 밝혀졌다. 2020년 말 기준 306개 단지에 45,054세대의 태양광 미니발전소를 보급했다. 300와트 발전량을 기준으로 1가구당 월 5,000원, 연간 6만 원의 전기요금이 절감된다고 홍보했다. 하지만 조사 결과 주민이 실제 체감하는 금액은 월 1,000원에서 2,000원으로 드러났다. 효율성이 떨어지는 그늘진 곳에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사례도 적지 않았다. 설치 실적만 앞세운 전시행정의 표본이라는 비판을 받았다. 2021년 SH공사는 민간 전문기업과 협력해 새로 개발한 스마트 모스월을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에 설치했다. 스마트 모스월은 이끼로 조성된 높이 4m, 너비 3m의 벽을 말한다. 공기 중의 오염물질을 분해하고 미세먼지를 흡수하는 스마트 그린 기술 기반의 구조물이다. 스마트 모스월은 연간 약 12kg의 미세먼지와 약 240톤의 이산화탄소 저감할 것으로 기대된다. 시범 운영을 통해 실제 효과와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한 후 확대할 방침이다. 이론적으로 수명은 25년이지만 정기적인 물비료 주기, 자연광 확보 등 추가 비용이 만만치 않다. 실효성이 우려되는 이유다. 우리 국민의 부동산 사랑은 유별나다. 급격한 산업화로 형성된 부가 부동산으로 몰리면서 가격이 수백 혹은 수천 배까지 상승한 사례도 적지 않았다. 사람들의 의식 속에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재산 증식 수단이 부동산이라는 인식이 자리를 잡았다. 부동산 시장의 안정이 중요하지만 역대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대부분 실패했다. 거버넌스는 ESG 경영이 기업 경영의 화두로 부상했음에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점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평가했다. SH공사는 전형적인 낙하산 코드 인사로 유명한 공기업이며 불투명한 정규직 전환도 비판을 받아 마땅하다. 사회는 공기업의 사회가치 존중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서울 시민이 열약해지는 주거 환경을 피해 경기도 인천광역시로 탈출함에도 실질적인 대책은 전무한 실정이다. 청년층이 떠나면 도시의 활력이 떨어지고 쇠락해질 수밖에 없다. 환경은 정부 정책에 영합하기 위한 전시행정보다는 시민에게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환경정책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다. 사회적 영향력이 강한 SH공사가 무늬만 친환경을 표방하고 보조금 수취에 혈안인 엉터리 환경기업과 환경단체를 퇴출시키는데 앞장설 것을 주문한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